아이가 자꾸 코를 킁킁거리고 실룩 대는데 틱일까요? 원래 있던 비염 때문일까요?
안녕하세요. 황만기 원장입니다. 아이가 자꾸 코를 킁킁거리고 코를 실룩실룩거리는데 이건 틱일까요? 비염일까요? 라고 문의하시는 부모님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지금부터 제가 상세히 비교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틱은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특정 행동이나 소리를 갑작스럽고 빠르게 반복하게 됩니다. 눈 깜빡이기, 어깨 으쓱하기, 얼굴 찡그리기, 고개 갸우뚱하기 등과 같은 운동틱이 있고, 헛기침하기, 킁킁거리기, 코웃음치기, 욕하기 등 특정한 소리를 반복하는 음성틱이 있습니다. 반면에 비염은 콧물, 코막힘, 재채기, 가려움증이 있다 보니 아이는 코 속, 코 주변의 이물감과 불편감을 없애기 위해서 콧물 들이마시기, 코 후비기, 코 훌쩍거리기, 코 실룩거리기, 헛기침하기 등의 행동을 의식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 중에서 킁킁 소리를 내기도 하는 것입니다. 비염과 틱장애는 엄연히 다른 질환이지만 유사한 증상처럼 보일 수 있어서 의료 전문가가 아닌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정확한 구별이 힘드실 수 있습니다. 틱장애와 비염을 정확히 구분하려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증상이 나타나는지 세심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틱 증상이 유독 심할 때는 언제일까요? 과잉학습, 가정불화, 방임 등의 스트레스가 심할 때, 분리불안 등 정서적으로 불안할 때, 야단을 맞거나 긴장을 할 때, 하루 일과가 끝나고 피로가 쌓이는 저녁 시간, 티비나 스마트폰 화면에 집중할 때 등 틱은 스트레스나 정서적인 변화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반면에 비염 증상이 유독 심할 때는 언제일까요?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 특히 새벽이나 이른 아침에 서늘한 공기를 만날 때, 공기가 차고 건조해지는 가을과 겨울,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가 심한 날, 후비루가 있는 경우 자려고 누웠을 때, 페인트, 향수, 담배 등 독하고 강한 냄새를 맡았을 때, 꽃가루나 집먼지 진드기, 반려동물의 털 등 알레르겐에 접촉했을 때, 비염은 이렇게 계절이나 온도 변화, 알레르겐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틱장애는 대개 초등학교 저학년인 만 육, 칠 세경에 시작되는데요. 이 시기에는 비염을 앓는 경우도 매우 흔하다 보니 틱장애와 비염을 혼돈하는 일이 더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전혀 다른 질환임에도 틱장애 아이들 중 상당수는 비염을 동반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틱장애로 내원하더라도 코의 점막 상태를 비내시경을 통해서 함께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틱이 있는 아이가 비염도 동반한 경우 비염 치료가 함께 적극적으로 진행된다면 틱 증상도 함께 자연스럽게 호전될 수 있습니다. 아이의 기본적인 건강 수준과 체질적인 편향성을 진단해서 다양한 한의학적 요법으로 코의 순환을 도와서 비염 증세를 치료하고 두뇌로의 기혈순환을 도와서 심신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줍니다. 이제 헷갈리지 마시고 틱과 비염을 함께 적극적으로 치료해 주세요. 이상 틱과 비염의 비슷한 증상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